반갑습니다. 예준이 눈 떠요. 눈 감고 있지 마. 자, 눈 뜨세요. 주호 눈 떠요. 이렇게 힘들게 나와서 눈 감고 있으면 얼마 억울해. 예준아, 예준이 이거 깨워 깨워 일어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네.
와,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던 거보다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온 거예요. 오후에 더 많이 나와. 오후에 뭐 있어요? 해피. 야, 너도 뭐 가질 수 있어? 믿음 가질 수 있어. 몰라요? 친구들이 안 봤어? 봤어요?
봤어요.
야, 너도? 아, 엘리베이터 끼인 것만 봤어요? 메시지를 들어야지. 야, 너도 뭐 가질 수 있어? 믿음 가질 수 있어. 우리 준서도 오랜만에 나왔고, 시훈이 잘 지내나? 시훈이 나왔고, 용훈이 어제 놀이터에서 간절함을 선생님이 보았고, 하은이 정말 반갑다. 하나 반가워요. 우리 유치부 때부터 봤지, 전사님? 익숙하지 이런 거? 그래, 하은이도 왔어. 또 우리 오랜만에는 상빈이 오랜만에 나왔어요? 네, 잘 지냈어? 네. 여전해? 전사님 여전히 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잘 듣고, 오늘 말씀도 듣고, 오후에도 말씀 듣고, 오후엔 또 뭐 있고, 특별히 선생님들이 준비한 공연도 있고, 우리 용훈이가 간절히 원하는 뭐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선풍기, 미니 선풍기. <laughs> 자, 본질적인 것은 아니지만, 자, 우리 제목 큰 소리로 따라 읽고 이 시간 우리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제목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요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보길 원합니다. 안 켰네요. 미안해요. 자, 준서 조금만 조용히 할까? 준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본 적 있는 사람? 본 적이 아니라 가본 적 있는 사람? 가봤어? 선생님은 가봤어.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죽은 사람을 묻는 무덤.
맞아요. 죽은 사람을 땅 파서 관에다 넣어서 묻고 이렇게 덮는 거잖아. 이거 우리나라 무덤 요래. 그런데 옛날에 예수님 당시에 무덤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 사람?
돌무덤.
우와! 현장 어떻게 알았어? 들었어? 돌무덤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요? 어떻게 생겼더라?
동굴에다가 돌을
동굴에다가 돌 있었죠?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자, 이렇게 생겼죠? 현장 봤던 거 기억나지 이거?
뭐라고요? 낡았어. 뭐 돌 보고 낡았다. 그래요? 자, 어쨌든 이게 무덤, 돌무덤이야. 돌로 됐는데, 자, 우리나라 거는 이렇게 돼 있고 예수님 당시의 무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죽은 사람을 이런 돌무덤에 넣고 문이 뭐게? 돌무덤 문 어디 있어? 문. 동그란 거 이거 돌. 이거 그냥 우리가 문 열고 닫듯이 그냥 열고 닫았다 할 수 있겠죠? 왜요? 이거 무거워 보여? 안 무거워 보여? 이거 그냥 뭐 우진이 가서 그냥 다 껴라 이렇게 하면 다 끼는 거 아니야? 열 때 그냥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 아니고? <laughs> 아니죠. 엄청 무겁겠죠, 얘들아. 돌 엄청 큰 거야. 왜? 이렇게 돌로 입구를 막아서 아무나 못 들어가고 먹게. 막 이렇게 짐승들 못 들어가게, 사람들 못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막는 입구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돌무덤에 이렇게 시신이 있었는데 그 무덤을 찾아간 여자들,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들어볼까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떻게 되셨어? 돌무덤에 시신이 이렇게 놓이셨어. 근데 이제 세 여자들이, 저 파란색 여자 뭐 들고 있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장사하기 위해서 새벽에 아무도 없을 때 가자 하고 이렇게 갔어. 예수님 시신에 돌무덤에 이렇게 갔는데 걱정했어. 아, 그 돌, 아까 본 돌 있지? 아, 그거 어떻게 치우지? 아, 그걸 좀 어떻게 치워야 들어가서 예수님 시신에 이 향품 바를 수 있을 텐데 어떡하냐? 왜 어떻게 해, 그거. 아, 일단 가보자 하면서 걱정하면서 이렇게 갔어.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어? 돌 입구 그 돌 어떻게 치울까 고민하고 아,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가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돌무덤이 열려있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열려라. 열려라 참깨 이야기 아는 사람? 열려라 깨소금 아는 사람? 모르죠? 열려라 참깨 해서 열린 거야? 어떻게 열려있어? 어쨌든 여인들이 도착했는데 열려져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돌무덤 우리 어떻게 할까 걱정했는데 이미 열려져 있어. 들어가보자. 딱 들어가 봤어. 예수님의 시신에 이제 향품을 바르려고 예수님의 시신을 찾는데 시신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시신이 있나? 시신이 없어. 무덤에 시신이 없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엄청 놀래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또 누가 나타나요?
예수님.
우리 친구들 내용을 다 성경을 꿰고 있어. 우리 친구들이. 누가 나타났어? 흰 옷을 입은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했어요? 놀래고 있는 <gasps> 여인들에게 뭐라고 말했어? 이것까지 알고 있어? 뭐라고 말했어 천사가? 말해봐요. 성경 깨고 있는 우리 인성아, 뭐라고 말했니 천사가?
놀라지 말라. 어머, 다 알고 있어. 그 다음 놀라지 마세요. 그 다음 뭐라고 했어, 선수가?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군요. 찾고 있는 예수님 지금 여기 없어요. 어떻게 되셨어요? 다시 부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지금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기 계시지 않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자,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셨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어. 그리고 이 여인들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만났을까, 못 만났을까? 후에 만났어요, 못 만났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만났어요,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이 뭔지 알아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반응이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말하지 않고 견딜 수 있어, 없어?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셨음, 예수님의 부활하셨음을 다시 전해. 자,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큰 소리로 두 번 읽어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시작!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났어요. 한 번만 더 시작! 죽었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그리고 이 여인들은 죽었던 예수님 슬퍼하고 있었지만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만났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여자들, 사람들의 반응이 뭔고 하니 어떻게 한다? 가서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 이성아, 이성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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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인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어. 예담아, 유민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단 말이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셨음, 부활하셨음을 이렇게 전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예수님 어떻게 죽으신지 아는 사람? 어떻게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오후에 해피데이 때 더 자세하게 말해줄 건데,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우리 친구들의 죄를 가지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근데 죽고 그냥 땡! 죽고 땡이었으면 끝났지만 다시 어떻게 되셨다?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만 믿으면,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다 지옥 갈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어디 갈 수 있다고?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다. 다른 길 있다 없다? 다른 길, 사람들은 막 말해요. 뭐도 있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는 뭐다? 다른 길이 있다 없다? 누가 길이다? 오직 예? 예수님. 예수님만이 길이라는 걸 오후에 다시 정확하게 이렇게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뭐 어떻게 하시는 예수님? 영상 찍었잖아. 아, 못 봤지 아직 너희들. 봤어? 뭐라고 얘기했어 너희들이? 바람과 손이 바람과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윤서 뭐라고 그랬어? 배고플 때 양식 가지시는 예수님. 윤서 이렇게 했잖아. 그리고 민채 뭐라 그랬어? 기억 안 나요? 전도사님 기억 안 나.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 바람과 바다를 다스리는 예수님, 어떻게 하시는, 먹을 때 배고플 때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 들었지만 우리 친구들이 무엇보다 더 알아야 하는 것 뭐냐? 어떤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
구원의 예수님.
우리 박수 한번 크게 칠까요? 무슨 예수님, 무슨 예수님. 아, 저 선생님, 전도사님 지금 소름 돋았어. 현정아. <laughs> 무슨 예수님, 무슨 예수님, 무슨 예수님 다 알아야 하지만 너희가 알아야 하는 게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구원의 예수님을 알아야 해요. 우리 오후에 해피데이 설교가 이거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들을 거예요. 못 박혔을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 전선생님 한번 망치 가지고 못이랑 한번 갖고 와볼게요. 우리 말 안 듣는 친구들 나와서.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 뭘 해야 돼요? 다시 만난 예수님, 살아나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서 전하지 않고 견딜 수 없었던 이 여인 마리아처럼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냥 우리만 교회 다니고 우리만 해피데이하고 우리만 믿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친구야 가자! 용훈아 어저께 놀이터에 만났던 주혁이 경우 친구 데려오고, 경우 없이 데려오지 말고 꼭 데려와서 친구 데려오고. 우리 민채 몇 명 데리고 오기로 했죠? 5명. 5. 5명 데리고 오고, 또 친구 데리고 오기로 한 사람 다 데리고 와서 나만 예수님 믿고 나만 이렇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해피데이 다 같이 나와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 이렇게 해서 예수님 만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는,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후에 몇 시? 점심 몇 시? 점심 메뉴 뭐게? 몰라. 모르면 소고기 덮밥. 12시. 식당에서 12시에 우리 친구들 밥 먹으면 되고 1시에 여기 위에 본당으로 올라오면 돼요. 알겠죠? 우리 큰 소리로 3번 크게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전세 먼저 10번 외칠게. 부활의 현정아, 소름은 돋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 전세를 크게 읽으면 3번 읽는 거야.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시작. 부활의 예수님 전하겠어요. 부활의 예수님 전하겠어요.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